블루베리 놀라운 효능 세척부터 보관법까지. 안녕 친구들. 오늘은 눈과 몸의 특급 칭찬을 받을 준비를 하고 있는 블루베리에 대해 파헤쳐 볼 거예요. 작고 예쁜 블루베리가 우리 건강에 얼마나 기특한 존재인지 지금부터 딱 아홉 가지 놀라운 효능과 함께 블루베리의 모든 것을 낱낱이 파헤쳐 봅시다. 자, 그럼 시작해 볼까요? 블루베리, 넌 대체 어디서 왔니? 블루베리는 북아메리카가 원산지인 작고 동글동글한 열매예요. 야생에서 자라던 블루베리는 천구백 년대 초반부터 재배되기 시작했대요. 지금은 전 세계에서 사랑받는 과일이 되었죠. 블루베리는 진한 보라색을 띠는데 이 색깔이 바로 건강에 엄청난 영향을 주는 비밀 병기랍니다. 블루베리가 어떻게 우리 건강을 책임지는지 지금부터 하나하나 자세히 알아볼 거예요. 눈 건강 지킴이 블루베리. 블루베리의 첫 번째 효능. 바로 눈 건강의 특효라는 거예요. 블루베리에는 안토시아닌이라는 항산화 물질이 풍부하게 들어있는데 이 녀석이 눈의 피로를 풀어주고 시력 저하를 막아주는 역할을 한답니다. 특히 현대인들은 스마트폰, 컴퓨터를 너무 많이 사용하잖아요. 눈이 뻑뻑하고 침침하다면 블루베리를 꾸준히 섭취해보세요. 마치 혹독한 훈련을 끝낸 군인처럼 눈이 쌩쌩해지는 것을 느낄 수 있을 거예요. 안토시아닌은 망막의 로놉신 생성을 촉진해서 시력 개선에도 도움을 준답니다. 눈 건강, 이제 블루베리에게 맡겨봐요. 항산화 폭탄, 젊음을 유지하자. 블루베리는 항산화계의 핵인싸예요. 안토시아닌을 비롯한 다양한 항산화 물질들이 활성산소를 제거하고 세포 손상을 막아준답니다. 활성산소는 우리 몸의 노화를 촉진하는 주범인데 블루베리가 이 녀석들을 무찌르는 거예요. 꾸준히 먹으면 피부도 좋아지고 젊음도 유지할 수 있다니 블루베리는 마치 타임머신 같네요. 항산화 물질은 피부 노화를 막아주고 주름 개선에도 도움을 준답니다. 블루베리, 당신의 아름다움을 지켜줄 거예요. 혈관 건강, 콜레스테롤 안녕. 블루베리는 혈관 건강에도 도움을 줍니다. 나쁜 콜레스테롤 엘디엘 수치를 낮춰주고 혈관을 튼튼하게 유지하는 데 기여하죠. 혈관이 건강해지면 고혈압, 심혈관 질환 예방에도 도움이 된답니다. 마치 혈관 청소부 같은 존재네요. 블루베리에 함유된 펙틴이라는 성분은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는 데 효과적이래요. 혈관 건강, 이제 블루베리와 함께 챙겨봐요. 뇌 건강, 기억력 쑥쑥. 블루베리는 뇌 건강에도 좋다는 사실. 블루베리의 항산화 성분은 뇌세포 손상을 막아주고 인지 능력을 향상시키는 데 도움을 준대요. 기억력 감퇴가 걱정되는 분들이라면 블루베리를 꾸준히 챙겨 드세요. 마치 뇌를 위한 특급 영양제 같네요. 블루베리는 뇌의 신경세포 간의 연결을 강화해서 기억력과 학습 능력을 높이는 데 도움을 준답니다. 똑똑해지고 싶다면 블루베리를 드세요.
혈당 관리, 당뇨 걱정 뚝. 블루베리는 혈당 관리에도 효과적이에요. 혈당 수치를 안정적으로 유지하는 데 도움을 주고 인슐린 저항성을 개선하는 데 기여한다고 알려져 있어요. 당뇨병 환자분들도 블루베리를 적절히 섭취하면 도움이 될 수 있답니다. 하지만 섭취량은 꼭 전문가와 상의하세요. 블루베리의 항산화 성분은 인슐린의 작용을 돕고 혈당 조절에 관여하는 호르몬의 분비를 촉진해서 혈당 관리에도 효과적이랍니다. 장 건강 유산균 친구. 블루베리는 장 건강에도 좋다는 사실. 블루베리에 함유된 식이섬유는 장 운동을 활발하게 하고 유익균의 성장을 돕는답니다. 변비 예방에도 효과적이고 장 건강을 튼튼하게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줘요. 마치 장 속 유산균 친구들을 위한 맛있는 밥상 같네요. 식이섬유는 장내 유해물질 배출을 돕고 장 건강을 전반적으로 개선하는 데 도움을 준답니다. 블루베리 어떻게 먹을까? 세척부터 보관까지. 자, 이제 블루베리를 맛있게 먹는 방법을 알아볼까요? 먼저 블루베리를 깨끗하게 세척하는 것이 중요해요. 흐르는 물에 가볍게 헹궈서 먼지와 이물질을 제거해주세요. 너무 세게 씻으면 껍질이 벗겨질 수 있으니 조심. 세척 후에는 물기를 제거하고 냉장 보관하면 일주일 정도 신선하게 먹을 수 있어요. 좀 더 오래 보관하고 싶다면 냉동 보관을 추천합니다. 냉동 보관 시에는 흐르는 물에 살짝 헹군 후 물기를 제거하고 지퍼백에 넣어 보관하면 좋아요. 냉동 블루베리는 스무디나 잼으로 활용해도 좋답니다. 블루베리 맛있게 즐기는 꿀팁 and 부작용 주의. 블루베리는 생으로 먹는 것이 가장 좋지만 요거트, 샐러드, 스무디에 넣어 먹어도 꿀맛. 잼이나 빵에 넣어 먹어도 맛있답니다. 블루베리를 활용한 다양한 레시피를 개발해보세요. 예를 들어 블루베리 스무디는 아침 식사 대용으로 훌륭하고 블루베리 샐러드는 상큼한 맛을 더해줄 거예요. 하지만 블루베리에도 부작용이 있을 수 있어요. 과다 섭취 시 복통, 설사, 알레르기 반응이 나타날 수 있으니 적정량을 섭취하는 것이 중요해요. 특히 신장이 안 좋으신 분들은 섭취 전에 전문가와 상담하는 것이 좋습니다. 블루베리는 맛있고 몸에 좋지만 과유불급이라는 점 잊지 마세요. 자, 오늘은 블루베리의 놀라운 효능 아홉 가지와 함께 블루베리의 모든 것을 알아봤어요. 눈 건강, 젊음, 혈관 건강, 뇌 건강, 장 건강까지 블루베리는 우리 몸에 정말 다양한 도움을 주는 고마운 존재네요. 오늘부터 블루베리를 꾸준히 챙겨 먹고 더욱 건강하고 활기찬 삶을 만들어 보세요. 블루베리의 효능을 잊지 말고 건강한 습관을 만들어 나가세요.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구독과 좋아요는 건강을 지킵니다.